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인생조언은 세상에는 나의 새로운 변신을 방해하고 발목을 움켜쥐는 것들이 곳곳에 존재한다. 세 가지 그물과 어느 심리학 교수의 글. 첫째, 세 가지 그물. 중국의 고전 장자에 소개되는 우화입니다. 황하의 신 하백은 물이 불어나서 끝없이 펼쳐진 자신의 강을 보고 흡족했다. 세상의 아름다운 것이 모두 자기에게 있고 자신이 가장 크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하백이 동쪽으로 여행을 떠났다. 동쪽 끝에는 거대한 바다가 있었다. 하백은 망망히 펼쳐진 바다를 보고 아연실색했다. 그동안의 자만이 부서지는 순간이었다. 하백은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그는 바다를 다스리는 신 약에게 말했다. 내가 당신의 모습을 보지 못했으면 어떡할 뻔했소. 아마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잘나고 크다 생각했을 것이요. 그동안 나의 좁은 소견이 후회됩니다. 당신을 못 만났다면 영원히 남의 웃음거리가 될 뻔했습니다. 약은 하백에게 충고를 해준다. 세상에는 나의 새로운 변신을 방해하는 세 가지 그물이 있네. 첫째는 공간의 그물이네. 우물안 개구리에게는 바다에 대해 설명할 수 없네. 왜냐하면 자신이 사는 우물이라는 공간에 갇혀있기 때문이지. 둘째는 시간의 그물이네. 여름 한철만 살다가는 곤충에게는 겨울의 얼음에 대해 설명할 수 없네.
왜냐하면 자신이 사는 여름이라는 시간에 집착하기 때문이지. 셋째는 지식의 그물이네. 자신의 지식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지식인에게는 진정한 세계를 설명해 줄 수 없네. 왜냐하면 자신이 아는 지식의 그물에 걸려있기 때문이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도 앞으로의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다. 첫째, 공간을 파괴하라. 둘째, 시간의 속도를 재조정하라. 셋째, 지식을 재신임하라. 나의 고정관념과 공간과 시간에 갇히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장자가 꿈꾸는 난세의 영혼을 잃지 않는 사람의 모습이다. 두 번째, 어느 심리학 교수의 글. 몸만 안으면 포옹이지만 마음까지 안으면 포용입니다. 행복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는 것이다. 행복은 스스로 움직이지 않기에 참사랑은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이다. 인연의 교차로엔 신호등이 없다. 서치든 멈추든 선택은 각자의 몫이다. 젊음을 이기는 화장품도 없고 세월을 이기는 약도 없다. 닫힌 마음을 열 수 있는 건 자신뿐이다. 마음의 비밀번호는 오직 자신만이 알기에 말은 일단 입 밖으로 나오면 나의 상전이 된다. 삼사일은 하라. 생각을 조심해라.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해라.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해라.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해라. 성격이 된다. 성격을 조심해라. 운명이 된다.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된다.
서로 편하다고 함부로 대하지 말고, 잘해준다고 무시하지 말고, 져준다고 만만하게 보지 말고 곁에 있을 때 잘해라. 늘 한결같다고 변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 마라. 사람 마음 한순간이다. 실수가 계속되면 실망하게 되고, 실망이 계속되면 포기하게 되고, 포기가 계속되면 외면하게 된다. 사람이 사람에게 등 돌리는 건 아주 쉬운 일이다. 소중한 사람을 놓치지 않으려면 계속 노력해야만 한다. 나에게 소중한 사람은 대단한 능력을 지닌 사람이 아니라 다소 부족한 듯 해도 함께 밥을 먹고 전화를 걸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함께 웃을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이다.